군사적 긴장이 끊이지 않는 대만 해협, 여기에 새로운 변수 하나가 등장했다고요? 하이쿤이라는 새로운 잠수함 이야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리얼웨폰의 힘이 됩니다. 돈이 없어서 무기를 못 사는 나라들이 많지만 돈이 있어도 무기를 못 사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대만. 1980에서 90년대까지만 해도 네덜란드나 프랑스를 통해서 신무기 수입이 어느 정도는 가능했지만 중국이 이를 그냥 두고 볼 리가 없었죠. 거센 외교 압박에 2000년대 들어서는 사실상 거의 모든 나라들이 대만에 대한 무기 수출을 중단했고요. 오늘날까지도 대만은 자체 조달이 아니면 미국을 통해서만 무기를 구입할 수 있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대만의 잠수함도 이런 여건의 희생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만은 1970년대 미국에서 퇴역한 잠수함 두 척을 도입하면서 꽤 이른 시점부터 잠수함 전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보다 훨씬 먼저 이 잠수함을 운용한 셈인데요. 문제는 미국이 1959년 이후로는 더 이상 재래식 잠수함을 건조하지 않게 되면서 미국제 잠수함을 추가로 도입할 수는 없게 됐습니다. 참고로 일찍이 대만이 도입했던 미국제 잠수함은 이 대만에서 하이신급이라고 불리는 함정이었는데 이게 무려 1944년에서 45년 사이에 건조된 배들이에요. 말 그대로 2차 세계대전 당시의 잠수함이라 아무리 개량해도 구형은 심각한 구형이 됐던 거죠. 그래서 이제 대만은 유럽 쪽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원래는 우리나라처럼 독일의 209급 잠수함을 들여오고 싶어 했으나 이 시기에 독일도 당연히 중국의 눈치를 아주 그냥 제대로 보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독일 대신에 네덜란드가 대만의 즈바르디스급 잠수함 두 척을 수출해줬고요. 대만 해군은 1982년, 86년 사이에 이를 들여와서 하이룬급, 우리말로는 해룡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운용하게 됩니다. 대만은 이후 이 동급 잠수함 4척을 추가로 도입하려고 했으나 중국의 외교적 압박이 워낙 거세서 결국 계획은 무산되고 맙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죠. 어떻게든 신형 잠수함을 추가로 도입하기 위해 대만이 대책 마련에 나섭니다. 이탈리아가 운용하던 나자리오 사우르급 잠수함 8척이 이제 퇴역할 시기가 되니까 미국이 인수해서 미국 내에서 현대화한 다음에 대만에 넘기자 이런 거였죠. 미국에서는 어이 괜찮네라 생각했지만 대만의 생각은 좀 달랐습니다. 8척 중 4척이 1970년대 건조된 배였는데 미국에서 아무리 현대화를 거친다고 해도 대만이 인도받게 되면은 15년쯤 운영하다가 다시 수명 연장을 해야 되기 때문이었죠. 결국 대만은 이 제안을 거부했고 그 결과 대만이 가진 현대적 잠수함은 하이룬급 2척이 전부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2010년대, 2020년대 이렇게 가면은 네덜란드 잠수함 2척, 미제 잠수함 2척 다 합쳐봤자 4척밖에 안 되니까 하나라도 빼버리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서 하이신급은 2025년이 현재까지도 퇴역하지 못했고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80년짜리 현역 잠수함으로 자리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대만은 언제부터 자체 건조를 추진할 계획을 세운 걸까요?
2013년까지도 해외 도입이라는 희망의 끈을 놓지 못하다가 결국 2014년에 독자 건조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2018년 트럼프 대통령이 관련 미국 기술의 대만 이전을 허락하면서 본격적으로 길이 열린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미국도 재래식 추진 잠수함 건조 노하우가 상당 부분 소멸됐기 때문에 도와주고 싶어도 역량의 한계가 있었는데요. 일단 대만은 기존에 보유한 즈바르디스급 잠수함을 철저히 분석하며 기본 함형을 가다듬는 한편으로 상대적으로 신형 잠수함인 네덜란드 말루스급의 형태나 구조도 참고했다고 합니다. 대만 자체의 능력으로는 당연히 잠수함을 끝까지 설계할 수가 없는 거고 결국 외부의 지원을 얻기로 마음먹습니다. 미국 외에는 기술을 공개적으로 지원해줄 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일본이나 인도 등에서 민간 수준의 기술 협력을 받기로 했는데요. 잡음은 있었지만 어쨌든 그 덕에 대만은 2019년부터 본격적으로 신형 잠수함의 건조를 시작할 수 있었고, 그로부터 4년 뒤 2023년 9월에 드디어 진수식이 열립니다. 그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중심, 대만의 첫 국산 잠수함 하이쿤이죠. 영문 명칭이 나왈 이러는데 우리말로는 뿔고래입니다. 하이쿤은 배수량 약 2,500톤급으로 이 재래식 잠수함 치고는 상당히 큰 편인데요. 만약에 우리에게 도산 안창호급이 없었다면 대만이 우리보다 훨씬 더 큰 잠수함을 먼저 확보할 뻔한 셈입니다.
대만이 이렇게 큰 잠수함을 원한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중국을 상대해야 하는 대만의 작전 환경이다 보니까 중국하고 대만 사이만 따지면 되게 좁지만 대만 배후에는 태평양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상당히 넓은 작전 환경을 띄워야 되고, 또 대만 주변 해역만이 아니라 이 중국 해군이 이제 접근해 오는 거를 멀리서부터 차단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넓은 해역에서 장시간 작전이 필요하다는 점을 반영한 설계로 보입니다. 그래서 커졌다는 얘기죠. 이 하이쿤에는 AIP, 즉 공기분류 추진체계는 없으나 대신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량으로 탑재해서 수중 작전 시간을 확보했습니다. 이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 역시 일본으로부터의 민간 차원 기술 이전 선물일 거란 추측도 있는데요. 전투 시스템은 록히드 마틴이 설계 제작했고 이 소나와 잠망경도 미국 업체에서 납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미국제 마크 48 어뢰 18기를 탑재할 예정이라는 보도도 있었죠. 하이쿤급은 올해 6월부터 시운전을 시작했는데요. 최근 시험 운항 중 선내 배관 계통이 파열되면서 해수가 유입되고 엔진이 고장나는 사고가 발생했거든요. 원래는 11월 해군 인도를 목표로 하고 있었지만 예상치 못한 고장으로 인해 전력화 일정에 차질이 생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만은 앞으로 8척을 추가로 건조해서 곧 퇴역할 하이신과 노후화가 빠르게 진행 중인 하이룬급을 대체할 계획이라는데요. 교체가 아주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시기이기도 하고 현재로선 사실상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봐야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이신, 하이룬급을 다 합쳐도 총 4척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들 모두가 퇴역하더라도 하이쿤급이 예정대로 전부 도입되면 대만의 잠수함 전력은 이전보다 숫자만 따져도 2배로 증가하게 되는데 질적으로는 뭐 말할 거 없이 크게 높아지는 거죠. 다만 지금의 사태로 알 수 있듯 기술 지원을 좀 불안정하게 받은 면이 있어가지고 과연 대만의 희망대로 순조롭게 건조 및 전력화가 진행될지는 두고 볼 문제겠지만 신형 잠수함 8척의 존재는 대만 방어에서 무시 못할 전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